지금 시간은 오전 11시 반이고요. 바깥 외부 기온은 영상 1도입니다. 근데 날씨가 흐려서 하우스 내부가 지금 10도 정도뿐이 안 돼요. 그래서 비닐을 안 올려주고 이렇게 이제 보온 상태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온상 내부는 22도 정도 되네요. 그래서 보통 15도에 맞춰 놓는데요. 20도로 맞춰서 지금 낮에 좀 따뜻하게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뻐꾸기 농법, <laughs> 무등산 달팽이님의 뻐꾸기 농법을 적용을 해서 일찍 파종을 했습니다. 그래도 뭐 조금 늦긴 늦었는데요. 일찍 파종을 해서 그런지 지금 이제 이렇게 이제 본잎을 저거를 일엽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알고 있는 이 떡잎은 자엽, <laughs> 그리고 본잎이 요 이제 일엽이 자라서 또 이제 잎이 나오면 그거를 이제 모엽이라고 하더라고요. 달팽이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전문 용어를 쓰라고. <laughs> 그래서 헷갈리기는 한데, 그렇게 이제 적용을 해보려고 해요. 작년에 6월 말 7월부터 고추 따시는 거 보고 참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아, 나도 저렇게 해봐야 되겠다 하고 막 꼬치꼬치 묻고 맨날 전화해서 물어보고 했었는데요. 뭐 또 달팽이님 영상에서 또 많이 이제 공개도 하셨고 해서 그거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본잎이 이제 올라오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주 이쁘죠? 짱짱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또 이렇게 올라온 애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앉은뱅이 고추고요. 요거는 착한 고추. 요거는 이제 토종 수비초, 칠성초, 빵빵이초 이렇게 있습니다. 토종 고추는 조금 이제 잎도 조금 작고 한데도 잘 올라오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올해는 좀 일찍 따보려고 열심히 또 짱짱하게 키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모종 키우는 데 있어서 저온 단일 육묘라고는 들어보셨죠? 그래서 저온이라는 거는 낮에는 25도, 밤에는 15도, 그러니까 이 온도 교차를 낮게 해주는 거를 저온이라고 하더라고요.
작년에는 저는 그 뜻을 그냥 낮은 온도로 조금 춥게 키우면 모종들이 더 튼튼하고 짱짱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키웠었는데요. 뜻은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단일이라는 거는 해를 8시간 정도 쬐게 해주는 게 가장 적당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화분화가 잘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러면은 뭐 때문에 화분화가 잘 이루어질까? 그게 궁금했었는데요. 얘네들이 느끼는 게 25도에서 15도 사이면 가을 날씨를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을 날씨를 느끼면 아, 이제 추워지는구나 하고선 얘네들이 종족 본능에 의해서 씨를 많이 퍼뜨리기 위해서 또 꽃을 많이 피우려고 준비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어린 모종일 때 그 온도를 느끼게 해줌으로써 꽃을 많이 필 준비를 하게끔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밭에 정식을 하면 고추들은 보통 기본적으로 30개에서 40개 정도의 꽃을 필 준비를 한다고 하는데, 그거를 좀 더 저온 단일 육묘를 함으로 해서 화분화를 많이 시키기 위해서 그게 좋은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맞춰주려고 하고, 조금 이제 모종이 자라면 조금 온도를 내려주려고 합니다. 작년에는 이제 저는 저온이란 뜻을 춥게 키워야 되는구나 하고선 한 3월 초부터는 야간 온도를 한 8도로 맞추면서 그렇게 키웠었거든요. 낮에도 바람도 많이 쏘이고 한 20도, 25도 내외로 그렇게 키웠었습니다. 그랬더니 3분지 가지도 많이 나왔고 또 단단하고 야물게 자라서 밭에 정식하니까 뭐 냉해 피해도 크게 입지 않고 아주 튼튼하게 잘 자랐거든요. 그래서 좀 순차적으로 온도를 조금씩 낮추면서 그렇게 키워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해가 쨍쨍 나는 날은 그렇게 키우기가 참 쉽지 않거든요. 금방 30도 올라가고 하우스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수시로 내려와서 환기도 시켜주고 온도도 좀 맞춰주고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모종 키우는 게 보통은 신경 많이 쓰이는 게 아니에요. 자, 다른 일을 못 볼 정도로. 그래서 올해 작년 한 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육묘를 짱짱하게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통기성도 좋게 하고요. 또 왕겨숯을 넣기 때문에 통기성도 좋고 뿌리 호흡도 잘해서 뿌리 발근이 잘 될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이제 일엽들, 본엽이라고 하죠. 헷갈려 죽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올라오기 시작해서 한 다음 주 정도에 가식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제 그렇게 이제 트레이 갈이를 한 4번 정도 하고 그렇게 해서 6월 말 7월 초에 딸 수 있는 <laughs> 고추 육묘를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내려와서 얘네들 살피고 또 얼마나 자랐나 보는 즐거움이 <laughs> 저의 이제 하루 일상입니다. 그리고 또 수시로 뜨거운 날에는 이제 1시 정도에는 꼭 내려와서 이제 하우스 온도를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이제 제일 첫 번째 제가 파종했던 거고요. 여기 네 판은 두 번째 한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잘 안 나와서 이제 달팽이님한테 물어보니까 침종을 오래 해라. 한 이틀이나 3일 하면 발화가 더 잘 되고 촉도 잘 나온다. 그래서 그 방법으로 했더니 이렇게 균일하게 아주 이쁘게 균일하게 쫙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세 번째는 제가 한 10시간 담궈 본 건데요. 확실히 이제 균일하지가 않게 올라오는 것들도 있고, 저쪽에는 또 <clears throat> 아이고, 요쪽에는 이제 제일 마지막에 한 건데요. 요거는 또 다시 처음처럼 하루 담가서 했는데 이렇게 막 들쑥날쑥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3일 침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렇게 균일하게 올라오니까. 물론 이제 농약사에서 촉을 틔어 오시는 분들은 그 기계가 온도랑 뭐 습도를 다 잘 맞춰주기 때문에 균일하게 촉이 나오는데요. 집에서 하시면은 그것도 또 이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관리하기도 편하고 또 관리도 이제 쉽게 하기 위해서 저런 방법을 하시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얘네들은 이제 제일 늦게 한 애라 아직 이제 요만하고 또 웃자란 애도 있고 아주 그냥 키가 들쑥날쑥이네요. 이렇게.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또 조금 이제 느린 애들은 또 좀 빨리 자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우스 온도는 그렇게 이제 수시로 내려오면서 맞춰주고 있고요. 그리고 영양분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액비가 있기 때문에 액비를 아주 골고루 줍니다. 요거는 이제 왕겨 초액이에요. 그래서 왕겨 초액을 아주 조금씩 넣어서 소독 개념으로 또 영양 성분도 되고요. 또 미네랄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왕겨 초액으로 소독 개념으로 조금씩 또 해주고, 또 요거는 해초 액비, 요거는 이제 인산칼슘 액비, 키토산 액비, 또 고추 액비. 그래서 초기에는 요렇게 이제 액비들 조금씩 주면서 그렇게 이제 영양 관리를 하고 있어요. 어려서부터 상토의 비분만 믿고 또 키우기에는 영양이 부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조금씩 골고루 해주면 짱짱하고 튼튼한 모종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작년에 또 그렇게 키웠더니 아주 짱짱하고 튼튼했습니다. 그래서 영양관리들 액비 있으신 분들은 꾸준히 조금씩 주시고 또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달팽이님의 뻐꾸기 농법을 적용해서 이렇게 이제 일찍 파종한 고추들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저온 단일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그래서 아주 기대가 또 큽니다. 올해 언제 고추가 익어서 6월 말 7월 초에 딸 수 있을지. 그래서 오늘은 이제 날씨도 흐리고 해서요. 얘네들 이렇게 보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